안녕하세요. 칠남매 아버지 박원석.
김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세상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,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후보가, 후보가 잘 되셔서 저희 아이들에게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아빠가 하는 거란 말이야.
이재명에게 후원을 해서 진짜 저희의 삶이 많이 좋게 긍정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쌍둥이를 임신하고 하다 보니까 그 공공산후조리비의 필요성과 정말 그, 그 가정에 상품권 오십만 원 지급되는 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그, 그거의 필요성을 질문을 하면서 그때 이제 저희 아이들 이름을 좀 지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죠. 이재명 시장께서 약속으로 맺어준 이름 가온누리입니다. <laughs>
내 삶을 바꾸는 후원 이재명!
이재명! 이재명! 이재명! 이재명!